반갑습니다. 자동차 코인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오늘 내일 휴식 잘 하시고 코인은 <laughs> 적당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지수를 보면은 이틀 전에 하락을 주고 현재 지금 2일간의 약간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에도 약간 음봉이 떴다가 양봉으로 뜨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이 지수를 체크하시고, 여러분이 보유하신 코인에 대해서도 위에 저항선이 어딘지 지지선이 어딘지 항상 체크하셔가지고 우리가 항상 대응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예. 현재 비트코인을 보면 이게 240분 봉인데, 7일날 하락을 이어졌는데 7일날 엄청 뺐다가 올렸을 때 고점이 7649만 7천원이에요. 지금 그 부분이 지금 저항이 되고 있어요. 예, 단기 저항이 되고 있는데, 호가에 들어가 보시면 이따가 여기 7650에 보면은 위에 있거든요. 거기에 한 16개가 걸려 있습니다. 16개. 약 한 10억 정도가 걸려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이 저항이 됩니다. 일단 이 부분을 만약에 뚫어주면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한 7700까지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되나 조금 더 체크가 필요합니다. 현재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틀 전에 실시간을 할 때에 보면은 이 흐름을 현재는 깨지 않고 있어요. 깨지 않고 있고 지금 거의 뭐 결전의 시간이 다 오지 않았나 판단이 됩니다. 제가 이 대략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제가 선을 대충 그었는데 지금 잠시만요. 지워졌네요. 예, 이렇게 그어 보면은 거의 다 왔어요. 여기를 올리냐 아니면 내리냐 이건데, 제가 판단하기엔 저도 <laughs> 신이라서 지금, 예, 저도 지금 밑에 막 걸어 놨거든요. 코인들, 제가 째리고 있는 코인들 걸어 놨는데 한번 출렁여 주기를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또 떨어지기를 기다리긴 처음인데, 일단 뭐 많이 올라왔어요. 하락한 금액만큼 지금 현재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외줄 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오른다 내린다 라기보다는 우리가 하락할 때 어떻게 대응을 할지, 상승을 하면 어떻게 대응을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고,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신 코인에 대해서 그렇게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보면은 어제 오늘 아침 종가로 5일선을 못 올려놨지만, 예, 아침에 약간 하락을 하고 지금 5일선을 올려놨어요. 올려놨지만 상승을 한다 한들 여기 저항이 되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7780, 7880, 뭐 7950 요 정도가 이제 저항이 되는데, 맞고 바로 상승을 이어가기에는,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큰 양봉 하나가 필요해요. 한번 찔러주고 윗꼬리를 달고 내리더라도 한번 찔러주는 게 필요한데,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제 10개로 바뀌었네요. 10개, 여기 10개 보이시죠? 아까 16개였거든요. 일단은 요 흐름이 지금 계속 조금 외줄타기를 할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또한 수익도 많이 올라왔을 거고 복귀가 됐을 거예요. 그만큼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네, 메이저 코인에 비중을 둬서 이제 alt들이 어느 정도 올라와서 수익이 됐어요. 한 가지 예로 들면은 우리 매니저님은 수익이 나면은 일부 익절을 해서, 예, 마이너스 된 것에 대해서 물타기를 자꾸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기도 하거든요. 예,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목표가가 있고 좀 마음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떨어져도, 예, 괜찮아요. 근데 단기간에 이렇게 돈을 벌려고 하시고 이제 파란 색깔이 음봉이 뜨고 마이너스가 돈이 되는 거 보면은 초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시고, 예, 대응하면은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뭐 장은 좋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안정되었다라고는, 예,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단순히 제 생각이에요. 오늘 오후쯤 아니면 내일 한번 이렇게 출렁일 것 같거든요. 일단은 제가 240분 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올리고, 예, 약간 이런 흐름, 네, 이래서 추세를 전향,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지금 비트를 봤을 때는, 네, 점진적으로 올라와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요거예요. 지금 60일선 있죠. 이 주황 색깔이 20일선을 완벽하게 올려놓으면 좋은데, 과거 차트를 한번 보면은, 잠시만요. 이 부분에서 이걸 뚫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맞물려서 가다가 옆으로 횡보하다가 하락으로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되는 게 아니면 상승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약간 거의 갈림길에 다 왔어요. 갈림길에 다 와가지고 우리가 조금 이 부분을, 예, 이거는 그냥 내렸다고 하고 이 선을 딱 그어보면 딱 지금 여기거든요. 예, 여기라서 지금 거의 갈림길에 다 왔어요, 정말로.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보고 잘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현재 마이너스 된 코인들을 보면은, 네, 뭐 지금 어제 많이 올랐던 거, 예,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하락할 거를 보고 지금 밑에 뭐 몇 개 걸어 놨어요. 제가 종목은 공개하기 좀 그렇고, 예, 일단 걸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항선에 맞게 좀 걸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한 가지로 제가 퀀텀을 걸어놨습니다. 16,850원에 걸었는데요. 출렁이면은 네, 한 요 정도까지 흘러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했냐면은 21선이 아마 올라올 것 같아요. 나중에 240분 4시간 봉 뭐 언제 캔들 하나 1시, 5시, 9시쯤 되면 이때 출렁이면 이게 한 요 정도까지 올라오지 싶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예, 제가 걸어놨는데 요거는 예로 삼으시면 됩니다. 꼭 이게 61선이 될 수도 있고, 사실 저항이 보면은 <clears throat> 18,400원 요 정도거든요. 여기는 지켜줘야 되는데 한번 훅 뺄 때, 예, 한번 그냥 걸려서 걸려 들으라는 <laughs> 생각으로 제가 했습니다. 요거 한 가지 제가 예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방송 중에 7650을 지금 예, 뚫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떨어지기를 바라는 분도 계실 거고, 예, 그냥 오르면 좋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예, 등락을 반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내리면은 걸어놔서 오 예 하고 받아 먹으면 되고, 오르면은 또 거기에 맞게 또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되니까 우리가 지금 단기간에 뭐 수익을 내고 뭐 갈 것 아니잖아요. 조금 롱런을 해야 되고, 앞으로 또 추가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을 하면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수익을 얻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여유를 가지시고 우리가 같이 함께 해서 수익을 극대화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요 호가가 보면은 이제 빠졌어요. 이거는 네, 누가 매물을 다 사들인 게 아니라 뺀 겁니다. 그냥 물량을 걸어놨다가 다 뺀 거기 때문에 이거 뚫렸네 요렇게 판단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예, 일단은 약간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우리가 항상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긴장을 놓지 말고 항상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시간이 나면은 틈틈이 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예, 이따가 오후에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저녁에 실시간 때 뵙겠습니다. 실시간 시간은 제가 오후 영상에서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